십일만 구백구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디아이티입니다. 디아이티, 은, 는 동사는 평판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 두 차전지 필름 검사 장비 등을 제조 및 판매함. 핵심 고유기술인 고속 영상 처리 및 광학 설계 등의 비전 기술을 기반으로 엘시디와 오엘이디, 티스푼 등의 불량을 검사하는 검사 장비, 필름 검사 장비, 레이저 커팅 및 연마 장비 사업을 영위함. 기존의 광학 설계 및 에스 슬래시 더블유 처리 기술 등을 응용하여 영상 처리 에스 슬래시 더블유 사업 및 쓰리디 솔루션 사업 분야의 신규 투자를 진행 중임. 기업 개요 대시 이천오 년 시월 비전 솔루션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평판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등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팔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대시 주요 제품은 오엘이디, 엘시디 등 평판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레이저 커팅 및 그라인더 장비, 유브이 노광 슬래시 경화 장비, 두 차전지 필름 검사 장비 등이 있음. 대시 디스플레이 장비 부문은 삼성 디스플레이, 비이오, 씨에스오티, 지비오, 샤어프 등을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두 차전지 필름 검사 장비 및 레이저 커팅의 공급 감소 등에도 주력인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의 수출 호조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 힘입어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축소, 외환 차익 증가와 지분법 손실 제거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전방 디스플레이 산업의 부진이 예상되나 충분한 수주잔고 확보와 함께 두 차전지 제조사들의 투자 확대에 따른 수주 회복 등으로 외형 성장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 기준 장마감 디아이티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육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디아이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팔십 위입니다. 디아이티의 상장 주식수는 천팔백구십만 주입니다. 디아이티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디아이티의 피이알은 십육 점 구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오 점 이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 점 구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백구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칠백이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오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사백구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오 배, 구천칠백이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구억 원, 마이너스 오십구억 원, 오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십오 번지억 원, 마이너스 십오억 원, 구십삼억 원입니다. 디아이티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사십삼 번지 삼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구천오백십육 점 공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칠십이 점 삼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오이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오십사 점 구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사사 더하기 영 점 팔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아이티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 기준 장마감